십만 기념 Q and A 해주세요. 제가 궁금한 건 영상에 나오는 목소리 에그맨님인가요?
고맙다 미닝아. 우선 십만 축하해줘서 고맙다. 목소리는 내 목소리가 아니라 타입캐스트라는 사이트에서 더빙 목소리 정기권 사서 사용 중이다.
에그맨은 몇 살인가요?
고맙다 이슬아. 구십육 년생 스물일곱 살이다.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고맙다 제이야. 그런 거 없다.
평소 취미는 뭐고 혈액형 엠비티아이 궁금해요.
고맙다 꾸벅꾸벅야. 평소 취미는 축구 차는 거 좋아하고 혈액형은 에이비형의 엠비티아이는 이에스티제이다.
머리 깨는 사람이 에그맨인가요? 맞는 사람이 에그맨인가요?
고맙다 옥노야. 머리 맞는 사람 나 본인 에그맨이다. 가끔은 내 찐친들이 자기도 영상 나오고 싶다고 해서 한두어 번 나온 적은 있다.
달걀 맞는 사람이 본인이라고 했는데 그럼 때리는 사람은 누군가요?
고맙다 옴뇸뇸아. 보통은 내 친동생이 때려준다. 가끔 영상에 나오는 여자 누구냐고 하는데 내 친여동생이다.
머리 깨는 계란은 날계란인가요? 삶은 계란인가요?
고맙다 유두준아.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날계란으로 깼다가 머리에 너무 묻어서 지금은 삶은 계란으로 깨고 있다.
에그맨님, 지금까지 가장 실망이 컸던 레시피랑 기대 이상이었던 레시피 알려주세요.
고맙다 수박수비나. 지금 딱 생각나는 대로 말하자면 제일 맛없던 건 난 아직까지도 낫또는 잘 못 먹겠다. 반대로 맛있었던 건 에그드랍 레시피랑 최근에 올린 넓적당면에 치즈소스 찍어 먹는 건 진짜 맛있게 먹었다.
에그맨님 계란 최대 몇 개까지 드실 수 있나요?
고맙다 새우깡아. 계란 하루에 몇 개 먹는지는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보통 간장 계란밥 먹을 때 햇반 한 개에 계란 후라이 네 개 정도 넣는다.
에그맨님, 지금까지 썼던 계란 개수가 혹시 얼마나 되나요?
고맙다 킹둘기야. 이건 나도 궁금하다. 유튜브 한지 일 년 삼 개월 정도 됐는데 정말 계란을 얼마나 썼을지 감도 안 온다. 크크.
에그맨님 직업이 궁금해요.
고맙다 까르보불 달까. 원래는 학교 사 학년으로 복학해야 하는데 사정이 있어서 복학 안 하고 지금은 알바로 수학학원에서 초등, 중등 수학 가르치고 있다.
어쩌다가 계란으로 콘텐츠를 하실 생각했는지, 이렇게 성공할 거라 생각했는지 궁금합니다.
고맙다 임핑푸야. 성인 된 이후부터 계속 자취했었는데 밥 먹을 때마다 항상 먹을 거 없으면 계란 후라이나 계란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해결했다. 그만큼 우리 주위에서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식재료라고 생각해 사람들의 공감을 얻을 거라 생각했다. 그리고 다른 요리 채널에서는 볼 수 없고 내 채널에서만 볼 수 있는 걸 만들고 싶어서 머리에 계란 깨는 컨셉도 생각해냈다. 그래도 십만까지 올 줄은 몰랐는데 내가 잘했다기보다는 나를 봐주는 우리 구독자 덕분이라고 생각한다.
에그맨님 골격 근량이 궁금해요.
고맙다 김무무야. 다들 내 신체 스펙을 왜 궁금해하는지 모르겠는데 말해주자면 체중 칠십팔 킬로그램에 골격근량 삼십육 점 이, 체지방률 십구 퍼센트인 그냥 돼지다. 아, 참고로 키는 백칠십팔이다.
에그맨님 삼 대 몇인가요?
고맙다 엄준호야. 나도 제대로 재본 적 없어서 이번에 재봤다. 벤치는 구십 킬로그램 들고 스쿼트는 백삼십 킬로그램에 데드는 백사십 킬로그램 들었는데 백사십 킬로그램 들은 영상이 없어서 다른 영상으로 대체한다. 아, 그리고 예전에 데드하다 허리 다쳐서 트라우마로 거의 안한다. 그냥 삼 대 삼백 중후반인 헬린이라고 보면 될 것 같다.